자, 들어보세요.
나 이제 폭발 준비해야지.
자, 이제 분해하세요. 분해. 분해하세요. 분해. 자, 빨리 분해하세요. 분해. 이현빈도 분해. 해체하세요. 해체. 빨리. 해체할 줄 몰라, 현빈이? 해체할 줄 알아, 몰라?
어떻게 해야 돼?
해체, 해체. 이 무민도 빨리 해체하세요.
폭발 준비. 폭발 마사한 거.
너무 커서 어떻게 해요?
여기 사람이 걸어가는데 사람이 걸어간지 모르는데. 아야, 폭발 샷! 엄청 넓게, 엄청 넓게.